이거 광고 아니에요. 이거 광고 아니에요. 또잉. 응?
이번 정류소는 신사동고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사사거리 가로수길입니다.
음.
생리 둘째 날이라 몸도 쑤시고 복통은 시도 때도 없이 게보린 소프트로 바꿨더니 달라졌어요.
음.
미리 챙겨 먹으면 액상이라 두 번이네. 나를 바꾼 나의 생리 진통제 게보린 소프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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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제가 편의점 알바 15년을 출퇴근했었던 신사에 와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와봅니다. 그곳에 갔었다 7번째 시간으로 윤호가 편의점 알바 15년을 출퇴근했던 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왔네요. 아, 자, 이제 신사 가로수길, 그곳에 있었던 신사 가로수길점 세븐일레븐으로 함께 가보시죠.
제가 밤마다 이 길을 걸었어요, 여러분. 세븐일레븐 일하러 항상 일쪽으로 출근을 했고 퇴근을 했던 신사 강남 부근입니다. 많이 변했다. 제가 항상 밤마다 이 길을 걸어 내려왔어요, 여러분. 편의점 알바를 일을 하러 말이죠. 무려 15년을 말이죠. 좀만 더 걸어가서 이쪽 길로 돌아가면요, 신사 가로수길입니다. 패셔니스트들의 메카 가로수길. 저는 현재 제가 편의점 알바 15년을 진짜 출근을 했고 퇴근을 했었던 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신사 파출소도 보이고 동네가 많이 변했겠죠. 신사 가로수길이요. 관광특화거리가 되고 나서부터는 대기업 프랜차이즈가 많이 들어오는 바람에 다들 내쫓겼어요. 그나마 유일하게 살아남았던 제가 일했었던 그 세븐일레븐도 잘 버텼는데 건물주가 저희를 강제로 내쫓고 해서 13년에 마침표를 찍었죠. 여기가 가로수길입니다, 여러분. 아, 이거 얼마 만에 오는 가로수길입니까? 여기서 좀 끊고 갈게요, 여러분. 아니, 가야 되나? 아니, 가죠, 뭐. 아, 많이 변했다. 진짜 많이. 응? 응?
응? 많이 변했네, 많이 변했어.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여기는 몇 개월에 한 번씩은 꼭 바뀌는 것 같아요. 패션의 거리 못지않게. 근데 스미스 커피숍은 아직도 있네요. 저기서 한번 커피 한번 사 먹었어야 되는데. 근데 많이 변했네. 많이 변했어요. 지금 윤호는 가로수길을 걷고 있습니다. 음? 음? 건물이 좀 바뀐 것 같은데? 음. 아, 저기입니다, 저기. 제가 일했었던 곳. 음? 와, 건물 많이 변했다. 여기가 제가 일했었던 세븐일레븐 신사 가로수길점입니다. 와, 많이 변했다. 진짜. 여기가 제가 일했었던 세븐일레븐 신사 가로수길점이 있었던 건물입니다. 여기 1층이었습니다. 1층. 많이 변했네요. 진짜 많이 변했네. 와, 항상 여기서 일을 했었는데.
요 앞에 있는 요 건물이, 제가 편의점 알바 13년을 일했었던 장소입니다. 지금은 좀 다른 게 또 들어섰네요. 위에 쪽은 그대로인데 건물은 많이 변했습니다. 사진 좀 찍어 갈게요. 음악 소리가 너무 크게 나서 저작권에 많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아쉽다. 저희가 제가 일하던 데였는데. 예. 가야죠, 이제 뭐. 이제 다음 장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소 제가 가야 할 곳은요, 신사 본점. 제가 2년 6개월 동안 편의점 알바를 마무리 지었고 일해왔던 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우중충하게 칙칙하게 많이 변했네요. 가로수길. 옛날에서 좋았던 것 같은데. 많이 아쉽다. 아무튼 오늘 저작권 들어갈 브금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참 난감하네요. 제가 일했었던 세븐일레븐 신사 가로수길점이 있었던 옛 터를 갔다가 지금은 신사 본점 2년 6개월 동안 일해왔었던 그곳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너무 브금이 너무 시끄러워서. 강남은 하거나 맨날 또 바뀌는 것 같아.
와, 많이 변했다. 이게 얼마 만에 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거의 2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2년 만에. 이제 저기 신호등 있는 데서 건너면은 신사 본점, 윤호가 일했었던 세븐일레븐 신사 본점을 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그 편의점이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있나? 없어졌나? 현재 두 번째 장소, 윤호가 두 번째로 일했었던 신사 본점, 2년 6개월에 일했었던 그 발자취를 찾아 가고 있습니다. 가로수길 맞은편 해서요. 길 건너면은 신사역 1번 출구 쪽에 세븐이 아직도 있네요. 와, 없어진 줄 알았는데. 2017년도부터 2019년도 10월 말까지 일해왔었던 세븐일레븐, 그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있는데요? 저기? 동그란 간판 보이시나요, 여러분? 제가 2년 6개월 동안 일했던 곳이에요. 커피빈 맞은편 옆에 세븐일레븐입니다. 제 마지막 편의점 알바 종착 지점이었죠. 온 김에 간판 세련되게 바뀌었네요. 세련되게 바뀌었다. 윤호가 2년 6개월 동안 일했었던 세븐일레븐. 와, 신사 본점입니다. 들어가서 시원한 음료수 좀 하나 먹으면서 집에 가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와, 제가 2년 전에 일했었던 편의점이 아직도 있었습니다. 알바생하고도 좀 몇 번 얘기를 했는데 주인은 아직 안 바뀐 것 같더라고요. 여기가 화장실 가는 길이고, 예, 또 이런저런 얘기를 좀 짧게나마 하고는 했는데, 와, 많이 변했네요. 안에도 치킨도 팔고, 와, 너무 감회가 새롭습니다. 제가 일했던데 다시 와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2년 6개월 동안 제가 버티고 버텨왔었던 마지막 세븐일레븐입니다. 이젠 집에 가야죠. 아휴, 지금 다시 집에 가려니까 또 속이 많이 씁쓸합니다. 제가 이 신사 이 부근만 해도 편의점 알바를 15년을 일해왔었거든요. 출퇴근하면서 말이죠. 나오는 김에 비타민 음료 2병 사가지고요. 한 병은 알바 하시는 분한테 드리고요. 한 병은 제가 마시고 이제 저기 저 버스 정거장 쪽으로 해서 집에 갈 겁니다. 아, 시간 섭섭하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집에. 아, 마음이 왠지 찡긋한데요. 안에 내부는 별로 바뀐 건 없어요. 그냥 시시코너 쪽이랑 그냥 후라이드 치킨 파는 거? 알바하신 분들 좀 많이 어리고 앳된 것 같은데. 그리고 제가 항상 집에 갈 때 여기서 집에 갔어요. 퇴근을 했어요. 아, 2년 6개월 만, 아니, 12년 6개월 만에 와본 세븐일레븐 편의점이었습니다. 제 버스가 이제 오겠는데요. 저 이제 집에 가볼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좀 시간 섭섭하네요. 올 때는 1시간이 넘게 걸려서 왔는데, 윤호의 편의점 알바 15년 발자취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사 가로수길점, 신사 본점, 제게 있어서 뜻깊고 좋은 추억이 남겨진 추억의 장소였습니다. 이제 제 버스가 바로 또 운 좋게도 바로 오네요. 148번. 이제 집에 갈게요, 여러분. 저 뒤에 왔다. 갈게요, 여러분.